여러분 안녕하세요. SKY 부부 공부방의 수학쌤입니다. 원래 저희 유튜브 이름이 길음 영어수학과였는데요. 이름 바꿨습니다. SKY 부부 공부방입니다. SKY 부부 공부방의 수학쌤이고요. 자, 이번 동영상에서는요, 이천이십 건국대 특례수학 기출문제 이십이 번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이 번입니다. 자, 문제 볼게요. 여섯 개의 원 A, B, C, D, E, F에 각각 빨강, 파랑, 노랑 중 한 가지 색을 칠하고자 한다. 자, 여섯 개 원에다가 색깔 세 가지를 골라서 칠하니까 색이 중복될 수 있겠죠. 뭐 빨강이 여러 번 나올 수도 있을 겁니다. 단, 이웃한 원의 색을 서로 다르게 칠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원은 여섯 개가 있고요. 세 가지 색깔 중 하나를 칠하는데 이웃한 원의 색을 서로 다르게 칠해야 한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하죠? 자, 이거는 칠하는 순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주위에 인접한 게 가장 많은 것 순서로 색을 칠해주고 그 색을 칠해주는 개수를 계산해줘야 중복되거나 빠지는 것 없이 정확한 경우의 수를 뽑을 수가 있어요. 자, 이런 얘기입니다. 자, A는 옆에 지금 원이 두 개가 인접되어 있습니다. 맞죠? 두 개. 자, B에는 원이 네 개가 인접되어 있어요. C에는 주위의 원이 하나, 둘, 셋, 넷, 네 개 인접되어 있고요. D에는 원이 두 개가 인접되어 있습니다. E에는 원이 하나, 둘, 셋, 넷, 좌우로 두 개, 또 위쪽으로 두 개에서 네 개가 인접되어 있고, F는 원이 두 개가 인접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색칠을 할 때, 자, 보세요. 가장 많은 거, 주위에 인접한 면이 가장 많은 게 비씨입니다. 자, 얘들끼리는 순서를 바꿔도 상관없어요. 하지만 얘들 먼저 칠해야 되죠. 그래서 얘들끼리는 바꿔도 상관없습니다. B, C. 어쨌든 얘들을 앞에다 놓고, 그 다음에 에이디에프는 또 인접한 게 두 개씩이니까 얘들끼리, 얘들 셋은 서로 또 순서를 바꿔도 상관없습니다. 하지만 어쨌든 인접한 면이 많은 비씨가 앞에, 그리고 인접한 면이 적은 에이디에프가 뒤로 가줘야 됩니다. 요 순서대로 색을 칠해 주시면 정확한 경우수를 뽑을 수 있어요. 일단 총 세 가지 색깔이 있었으니까요. 자, B에 칠할 수 있는 색깔은 몇 가지? 예, 세 가지가 되겠죠. 칠했다고 합시다. 자, 그 다음 C에 칠할 거는 이미 B의 색이 칠해져 있기 때문에 한 가지를 빼고 두 가지가 됩니다. 그죠? 여기서 또 C를 칠했어요.
자, 그 다음 E를 칠할 건데 이 주변에 이미 두 가지 색깔이 칠해져 있기 때문에 총 세 가지 색깔 중에서 두 가지를 빼게 되면은 한 가지만 칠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A도 벌써 옆에 인접해 있는 두 개 이미 색이 칠해졌기 때문에 세 가지 중에 두 가지를 뺀 한 가지만 칠할 수가 있습니다. A도 한 가지. 그 다음에 D, D도 이미 옆에 두 가지 색깔이 칠해져 있으니까요. 자, 이웃한 원은 서로 색을 다르게 칠해야 한다고 했기 때문에 그렇죠. 얘도 하나밖에 칠할 수가 없고요. F에도 이미 요놈하고 요놈이 이미 옆에 있고 색칠이 돼 있잖아요. 세 가지 색 중에서 두 가지가 이미 색칠되어 있기 때문에 이웃하는 원은 색깔을 다르게 칠해야 돼서 남은 게 하나밖에 없습니다. 자, 얘들을 전부 곱해주면 육이 되겠습니다. 자, 답이 어디에 있나요? 예, 답이 이 번. 그래서 정답은 이 번입니다. 자, 저희가 이름을 좀 바꿔서 헷갈릴지 모르겠어요. 그전에는 길음 영어 수학과였다가 SKY 부부 공부방으로 바꿨습니다. 자, 좀 기억을 좀 해주시고요. 자, 오늘 거 이해 안 되는 부분이 있으면 댓글에 질문을 남겨주십시오. 제가 시간 되는 대로 보고 답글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공부하시느라고 늘 피곤하고 힘들겠지만 조금만 더 힘을 냅시다. 저도 여러분을 응원하겠습니다. 이번 동영상도 제 강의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